무슨 아셨습니다. 재밌게 놀다 보면 이럴 수 있죠. 재밌게 논 거는 보시면 타이어 보시면 알아요. 타이어 보시면 이렇게 어, 좀 안쪽에 편마모가 일어나는데 이거 재밌게 놀다 보면 이럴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뜯어보니까 안쪽에 저는 이제 기어 박스 쪽만 손벌레는 기어 박스에 일단 이렇게 예, 보시면 나사가 받고 빵 망가지고 이제 없어진 거는 뭐 기어박스 교체를 전반적으로 하면 되는데요. 얘 보시면 샤프트가 휘었습니다. 샤프트가 샤프트가 휘었어요. 어떻게 휘었냐면 이렇게, 그렇죠, 이렇게 휘었습니다. 요 휜 거는 저도 못 고쳐요. 이거는 하나님도 못 고치죠. 이건 뜯어야 되는데 샤프트가 피면은 펴도 꼴렁꼴렁이기 때문에 필 수가 없고요. 얘는 샤프트를 앞쪽하고 뒤쪽을 다 빼서 교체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은 우리 형님한테 문자 보내드릴게요. 시간 되시면 한번 방송 들어오시면 좋겠고요. 하여튼 요거 그래서 기아 박스만 무장, 무장 났고 기아 샤프트 이 두 가지 문제 있고요. 아, 요거 요거 왔죠. 요거 요거 이쪽도 문제된 거, 요거 뜯어진 거, 요것도 살짝 플라스틱도 있고 메탈인데요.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문자 보내드리고요. 그 다음에 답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샤프트가 휘어가지고 샤프트 휘어가지고 작동할 수가 없어요. 이렇게 이렇게 문자 드릴게요. 헐헐. 자, 이렇게 뜯었는데 이렇게 이렇게 샤프트가 이렇게 휜 거 앞에 이제 땅 박으면서 이제 이게 기어박스 들어 올리잖아요. 들어 올리면 순간적으로 딱 들어 올리면서 이게 망가졌어요. 근데 얘가 완전 강철로 해가지고 강하면 좋겠지만 또 그건 무겁단 말이죠. 물론 이제 안 박는 게 제일 좋겠지만 이렇게 갖다 박아서 생기는 경우인데, 이걸 이제 조인트 컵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컵으로 하면은 아무래도 이제 앞쪽 뒤쪽에 유격이 있으니까 샤시 오른발이 이제 약간 샤시가 이제 움찔움찔하잖아요. 근데 그렇게 하면 또 이제 비용도 많이 들고 하니까 간단하게 하려고 해서 바로 처음부터까지 다 연결해놨어요. 근데 이 뒤쪽 부분 있죠, 이쪽 부분. 이거. 요 부분이 나사 풀 때 잘못 나사 풀면 얘도 못, 못 쓰게 되고 나사도 없고 샤프트는 당연히 못 쓰죠. 제가 옛날에 샤프트 펴봤는데요. 샤프트 펴도 얘가 이렇게 이렇게 돌더라고요. 그러니까 새거 할 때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어, 다 분해해가지고 다시 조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형님 진짜 재밌게 굴렸어요. 재밌게 굴리다 보면은 이럴 수가 있다 없다 있다. 범퍼를 했는데도 그랬네요. 엄청 세게 박았나 봐요. 그쵸? 엄청나게 세게. 그쵸? 타이어 보시면은 뭐 재밌게 놀기도 하고 편마모도 있고, 아, 편마모는 아니지만 이렇게 한쪽도 이게 다른 거 보면 재밌게 놀았던 것 같아요. 일단 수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그러죠. 이게 말이 됩니까?
아, 네. 제가 보내드린 코드로 보내주세요.